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 박아름입니다. 저는 쇼잉을 통해 윤곽 삼 종과 이중턱 지방흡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땅콩형 얼굴형 때문에 머리를 풀고 싶어도 풀지 못하고 헤어스타일도 다 얼굴형이 도드라지지 않는 밝은 탈색모와 이런 머리를 하고 살아가지고 그게 고민이어서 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머리 풀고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머리 풀었을 때 얼굴형.
이렇게 하면.
음, 음.
<laughs>
확실히 좀 머리 묶었을 때보다 머리 풀었을 때가 좀 더 여기가 도드라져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 옛날에 마이클 잭슨 닮았다는 <laughs> 소리도 어렸을 때 화장을 되게 가부키처럼 진하게 해서 밝게 하고 눈 까맣게 하면 마이클 잭슨 닮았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듣고 엄지윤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저희 부모님이랑 친구랑 남자친구만, 네, 그냥 다 알고 있어요, 주변에서.
좀 반응 어떠셨어요?
부모님은 지금도 하지 말라고 <laughs> 계속 하시고 남자친구는 오히려 자기도 하고 싶다고 하면 자기도 상담 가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친구들은 처음에는 말리더니 빨리 한 게 궁금하다고 얘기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냥 유튜브라든가 강남언니, 바비톡, 뭐 성예사 이런 건 다 찾아본 것 같아요. 진짜 한 삼 개월 가까이 핸드폰에 눈 떼지 않고 그냥 성형만 계속 찾아봤어요.
그럼 평소에도 좀 이렇게 뷰티 쪽이나 뭐 성형 쪽으로 관심 있으셨을까요?
네. 그쵸, 어렸을 때부터. 윤곽수술은 거의 고등학교 때부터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비싼 수술이다 보니까 그냥 하고 싶다만 하고 알아볼 겨를도 없고 그냥 시술이라든가 이런 것만 찾아보고 수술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처음에는 제가 얼굴이 긴 얼굴형이라고 별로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빼면 빼면 뺄수록 가로 넓이가 줄어드니까 점점 얼굴이 길어지고 얼굴형이 부각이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 살도 있고 하니까 땅콩형이라고 생각이 안 들었는데 점점 빼고 나니까 제 얼굴형이 많이 부각되더라고요. 제가 얼굴이 긴 편이어서 좀 짧고 동안형 얼굴을 원하고요. 그리고 그냥 머리만 풀고 다녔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머리 안 묶고 머리 풀고 다니고 싶어요. 처음에 이 병원에 상담을 갔을 때 긴가민가 했는데 이제 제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큰 수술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쇼잉에서 쇼츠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그게 그 병원에서 한 비포 애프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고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 가서 후기를 막 찾아봤는데 그 병원이 윤곽만 이십 년 동안 수술을 하신 의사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찾아보다가 이제 그 병원으로 마음이 확 굳어졌습니다. 제가 에스엔에스라던가 이런 어플에서 윤곽 수술을 진짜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제값 내고서 하는 그 병원 추천 리스트에 그 병원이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윤곽은 다 경력이 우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경력이 많으신 의사 선생님을 꼭 찾아가라라고 했는데 제가 가는 병원이 이십 년 동안 그 수술만 한 병원이라서 그 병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주변에서 큰 수술인데 너무 한 곳만 찾아보는 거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그리고 쇼잉에서도 다른 병원 한번 연결해줄까 여쭤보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아무리 찾아봐도 그 병원이 너무 마음에 들고 그 선생님을 봐- 원장 선생님을 봤을 때도 그 연륜과 그 경험이 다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병원으로 무조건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사실 윤곽을 계속 말로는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병원까지 알아보고 정확하게 어디 수술하고 어디 수술하고 언제 수술하고 막 이런 계획을 막 얘기하다 보니까 자기도 한번 내원할 때 상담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해서 같이 다음 주에 상담 가기로 했어요. 수술 <laughs> 마취하고 못 일어날까 봐 그게 제일 걱정돼요. 그리고 저희 엄마 주변에 양악 수술하고서는 시각장애인이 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제 그 수술을 걱정하면서 너가 그렇게 되면 어떡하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걸 왜 하냐고 계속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아, 저희가 꼭 이제 수술 잘 받을 수 있도록 혹시라도 문제 생기면 저희가 발벗고 나설게요.
네. 진짜요? 부탁드려요, 진짜. 약속.
아.
수술하고서 이제 저가 잘 되는 회복 기간을 이제 남자친구가 보면 남자친구도 한, 한 달 이내로 바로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같이 수술을 하고 사진을 찍으러 되게 많이 다니고 싶어요. 해외여행 가기로 했어요. 수술 붓기 둘 다 빠지면 하고서 남자친구가 사실 제가 부끄러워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랑 사진을 잘 안 찍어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사진 정말 많이 찍고 싶어요. 옛날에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윤곽 그 모델 한다고 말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결국 하지는 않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그런 게 있구나 하고 찾아보고 찾아보고 찾아보다가 여러 개 지원을 넣었는데 이제 여기서 <laughs> 답장이 오셨어요. 일단 답장이 너무 늦게 왔어요. 그래서 약간 기분이 <laughs> 상했었어요. 저는 새벽에 막 찾아봐가지고 되게 어, 이 수술할 수 있나? 무료 모델? 막 이런 생각에 되게 들떠서 막 보냈는데 다 답장 늦게 오시고 여기 쇼잉이 되게 일찍 오더라고요. 그거 보고서 아, 여기다 하고서 나중에 전화 오셔서 다른 데 전화 오는 거여서 이미 다른 데 하기로 했어요. 뭐 이러면서 <laughs> 막 그랬어요.
제 편 같아서 좋았어요. 저는 약간 병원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제 의견을 솔직하게 얘기를 원래 하는 성격인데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먼저 이제 제 입장을 많이 생각해 주시고 그런 것 때문에 제 의견을 더 말하면서 제 편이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진짜 제 편. <laughs> 예뻐져서 돌아올게요. <laughs> 제 수술 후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쇼잉을 통해서 윤곽 삼 종이랑 이중턱 지방흡입을 한 박아름입니다. 수술한 첫날 때 진짜 힘들었는데 퇴원하고서는 피통 빼고 링겔 주사 빼니까 좀 살만하더라고요. 뭐 사실 삼 일차까지는 계란찜도 못 씹고 계속 그냥 연두부, 두유, 뭐 초코우유, 아이스크림, 스프 이런 건더기 없는 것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어렸을 때부터 수술을 하고 싶었는데 큰 수술이기도 하고 금전적으로 큰 수술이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서 계속 찾아만 보다가 이번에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수술을 하게 되었고요. 주변에서는 윤곽수술 사실 말 안 하면 한지 몰라요. 그냥 윤곽수술을 하니까 오히려 주변에서 코 수술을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윤곽이 좀 이렇게 자연스러워지고 괜찮아지니까 코가 약간 보이나 봐요. 그래서 코 수술했냐고 많이들 물어보고요. 수술하고 일주일 차 때 실밥을 빼니까 실밥 뺀 이후로 붓기가 계속 계속 막 진짜 미친 듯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출근을 했는데 첫 출근하고 삼 일을 뵀는데 처음 뵌 분이었는데 그분이 하루하루 얼굴이 달라진다 그러면서 저한테 뭐 했냐고 살 빼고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진짜 붓기가 한 이 주 뒤에 실밥 뺀 이후로 미친 듯이 많이 빠지고요. 이제 가글이랑 양치 큰 숟가락도 다 들어가고 지금 한 달 차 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